안녕하세요, YC리뷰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수능 시즌이 다가오다 보니 찬 공기가 벌써 겨울 같습니다. 제 채널에는 줄곧 계절에 맞는 제품들을 리뷰해 왔었는데 작년 겨울에 샤오미 라디에이터 리뷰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고 1년이 지난 지금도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어떤 월동 제품이 있을까 서치를 하는 중에 하나 선택해서 구매를 했고 가격도 저렴하면서 은근히 잘 쓰일 것 같더라고요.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Bear 2in1 발난로입니다. 풋워머 같은 제품이 이미 있기 때문에 발난로가 뭔가 신선한 건 아닐 수 있지만 제품 외형을 보면 귀족도 발매트 같은 느낌도 있고 반려견 배변판 같은 느낌도 있는데요. 겨울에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이나 공부하는 학생들 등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이 히터는 켜도 유난히 손발이 차가운 분들이 많아요. 저도 겨울에 제 방에서 작업하다 보면 발 시려워서 항상 수면 양말 신곤 했는데 풋워머를 사용하기에는 따뜻하긴 하지만 다리도 좀 오므려야 되고 발을 안에 넣고 있다 보니 발이 자유롭지 않은 느낌이라면 이 제품은 발판에 발을 올리는 제품이라 발을 자유롭고 좀 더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제품 코드 같은 경우는 돼지코가 필요하고요. 구매 시 동봉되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벼운 느낌이고요. 왼쪽 상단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 오른쪽 중앙에 작동 버튼이 있습니다. 뒷면에는 세워서 사용할 수 있는 거치대가 있고요. 사이즈는 가로 55.5, 세로 33cm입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한데요. 우선 메인 전원 버튼을 켜주시고 총 4단까지 단계가 있는데 버튼을 눌러가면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처음 사용하기 전에는 발판이 타공이 돼 있어서 히터처럼 뜨거운 바람이 나올 줄 알았는데 바람은 1도 안 나오고요. 발판을 뜨겁게 달궈서 사용하는 제품이라 주변이 건조해지지 않고 바람 소리로 인한 소음이 없는 것이 장점이에요. 또한 발판의 열기도 오래 걸리지 않고 금방 따뜻해집니다. 열기도 한 곳에 집중되지 않고 균일하게 전체적으로 따뜻해서 두 명이서 마주보고 앉아 발을 녹여도 괜찮고요. 총 4단까지 있는 제품 조작을 보면 1단 같은 경우는 맨발로 사용하기에도 뜨뜻한 정도라 맨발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1단으로 사용해도 충분하고요. 2단부터는 양말을 신는 게 좋습니다. 맨발이면 조금 뜨겁더라고요. 발난로로 사용하는 건 3단까지 사용을 하면 되고 4단 같은 경우는 갑자기 빨간불이 들어오죠. 이 제품은 2in1 제품으로 뒷면에 거치대가 있습니다. 4단은 열기가 상당하기 때문에 발난로로 쓰기에는 너무 뜨겁고요. 4단은 라디에이터 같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발만 따뜻하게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다리 쪽으로 세워놓고 사용하면 좀 더 넓은 부위를 따뜻하게 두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격 전압은 170W로 매일 8시간 사용 시 한 달 1,100원 정도라 전기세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온도 조절기 플러스 NTC로 이중 보호하여 온도가 높을 시에는 자동으로 차단이 되어 과열 보호를 하고 연속 4시간 이상 사용 시에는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고 세워놓고 사용 시 넘어졌을 때도 자동 전원이 차단되기 때문에 화재 위험에 있어서도 안전합니다. 사용해보면서 조금 아쉬웠던 점은 뒷판에 손잡이 홈 하나 정도는 좀 마련해줘서 이동 시에 좀 더 편하게 가지고 다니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열기가 있는 경우에는 전체를 들고 이동을 하기에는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가격은 2만원 후반대에서 3만원 초반 정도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저는 29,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날씨가 부쩍 추워진 요즘 작업 시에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고요. 사무실 및 공부하는 학생들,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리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